전북과 포항, 위기의 전북이죠. 그리고 사 위로 밀려난 포항 이 연패에 빠져있는데 두 팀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파워축구! 예, 아쉽게도 우울한 노래가 나갑니다. 왜냐하면 전북은 광주에게 일 대 영으로 패배를 거뒀습니다. 예, 안드리고 선수 이제 새 신입생 임대로 데려왔습니다. 중국 무대에서 데려왔는데 안양에서 활약을 했죠. 슈팅을 때리고 있는데 뭔가 좀 측은해 보이고, 아, 이게 조금 대단했어요. 포항 서울, 드디어 서울 김기동 감독이 포항에게 비수를 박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포항이 이제 코리아컵 팔 강이었죠. 팔 강에서 스틸야드에서 서울을 오 대 일로 격파. 어, 코리아컵에서 두 경기 연속 오 대 일로 팔 강에서 이겼다는 게 정말 이제 김기동 감독이 포항에게 안 되는 건가? 했지만, 야, 역시 김기동 감독이 같은 상대에서 계속 질 그런 감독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경기가 포항에겐 어쨌든 이 연패로 빠지는, 이제 어떻게 보면 김천, 울산, 이제 강원, 이제, 어, 상위권 우승 경쟁을 하는 데서 좀 두 발 정도 밀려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부터 정신을 차려야 된다. 어쨌든 두 팀 다 지난 경기에서는 한 골차 패배를 거뒀습니다. 예, 전북은 예, 아, 전북 순위가 십이 위입니다. K리그 일 부팀 십이 위인데, 예, 강등, 다이렉트 강등권이고, 예, 득점력 팔 위, 아, 실점, 원래 전북이 수비가 단단한 최소 실점 일 위로 가는 그런 까라였는데 지금 공격도 안 돼, 수비도 안 돼, 이러다 보니까 이제 처참합니다. 김두현 감독이 어떻게 보면 작년에 감독 대행을 이끌면서 후반기에 전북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럴 거면은 단 페트레스쿠를 선임할 게 아니라 저희가 봤을 때 김두현 감독 체제로 미리미리 갔어야 되지. 김두현 감독도 단 페트레스쿠 감독이 망쳐버린 팀을 중간에 들어오니까 이제 휘청휘청 하는 거예요. 어려운 부분이 분명 있습니다. 김두현 감독도 이제 감독 대행을 한번 한 거지, 어떻게 보면 초보 감독은 맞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김두현 감독이 지금 위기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지. 그리고 전북은 또 에이씨엘 투도 나가야 되는데 에이씨엘 투를 또 버릴 수도 없습니다. 에이씨엘 투를 우승하면 또 에이씨엘 이제 리그 성적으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에이씨엘에 나가기 힘드니 그런 부분도 생각해야 되는데, 전북 팬들은 어떻게 보면 에이씨엘 투 버리고 잔류를 하라 라는 말도 있는데 그 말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고, 포항 박태하 감독은 예, 어, 일, 이 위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사 위, 이 연패로 사 위로 밀려났습니다. 뭐 승률은 나쁘지 않고 득점력은, 어, 사 위, 그리고 최소 실점 이 위로 아직도 뭐 우승권 경쟁을 할 수 있는 팀이지만 더 이상의 부진은 안 돼요. 지금 이 연패 두 번 연속 패배를 거뒀다는 사실을 박태하 감독이 기억을 하길. 어, 전북현대 이승우 세 골, 이승우 세 골, 이승우 해트트릭, 안재준 해트트릭 하면은 난리가 나겠네요.
이승우 교체 선수, 이승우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교체로 빨리 빠졌는데 부상 예방 차원에서 빨리 뺀 거고 지금 컨디션을 어느 정도 끌어올렸기 때문에 선발은 아니지만 이번 경기가 중요하잖아요. 이번 경기에서는 그래도 예, 교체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코리아컵 사 강 제주 포항 스틸러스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 일곱 시 삼십 분. 그렇습니다. 다음 주 주중 경기 이제 벌써 코리아컵 사 강입니다. 올해는 코리아컵이 에프에이컵이 코리아컵으로 이름을 바꾸고 일, 이 차전을 하는데 일 차전 승부가 대단히 중요할 걸로 보이고 제주 영 대 이 포항 스틸러스. 예, 포항은 뭐 무적의 팀이네요. 전북도 이기고 제주도 이기고 티아고 에이스. 예, 전북에서 티아고 역할. 하지만 아직 에이스라고 보기에는 살짝 아쉽지만 티아고 선수는 뭐 일부 경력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그래도 믿어봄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포항은 뭔가 디엔에이가 있으면 맞습니다. 포항은 저도 디엔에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에프에이컵, 지금 코리아컵 어떻게 보면은 이 연패에 도전하는 위치가 된 겁니다. 아, 찬현님 반갑습니다. 전북현대 이승우 퇴장 가자. 예. 페어플레이를, 주-, 페어플레이, 파워축구는 페어플레이를 존중합니다. 포항 안재준 퇴장 가자. 예, 장군에는 멍군이네요. 예, 이천이십사 시즌의 승리를 보면 전북은 야, 처참합니다. 포항을 한번 이겼고 광주를 두 번 이겼습니다. 근데 광-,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정효 감독이 이제 전술가 감독인데, 어, 팬들이 그런 말을 해요. 뭐 그때 단페트레스쿠 체제에서 이 승을 따낸 건데 이제 어, 전북이 지금 뭐 단페트레스쿠 시절에는 전술이 없으니까 뭐 어떻게 분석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답이 없다 해가지고 졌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지만 뭐 광주가 진 거니까 할 말 없고요. 에프씨 서울 한번 이기고 어, 제주를 이기고 김두현 감독 대행에게 기대하는 건 이거죠. 최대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울산을 한번 이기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육 승 다섯 팀밖에 격파한 전북의 성적은 너무도 초라하고요. 예, 그리고 포항 같은 경우는 예, 많이 이겼습니다. 순위 차이가 뭐 하늘과 땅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대구, 광주 두 번 이기고 대전, 서울도 두 번 이기고 강원도 두 번 이기고 제주, 전북도 이기고 이 부 리그의 수원 삼성 이기고 인천, 울산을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산술적으로 보면 이제 포항이 일 부 리그 팀 전 팀을 격파하려면은 어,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김천하고 어디를 이겨야 되지? 한 팀이 안 보이네. 아, 여러분 제가 그렇게 머리가 좋지 않습니다. 포항이 K리그 일 부 팀을 상대로 전승을 거두기 위한 조건은 이제 김천을 한번 이겨야겠고요. 한 팀이 어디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되게 나도 머리 나빠졌다. 옛날에 두뇌 좀 빨랐는데. 다시 세볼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수원에프씨, 수원에프씨 이겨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K리그 팀을 모두 이기는 네, 성적. 그럼 그때는 K리그 원 로고를 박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성적 차이가 극명하다 보니까 이제 뭐 이긴 팀 상수 차이가 꽤 납니다. 그렇지만 전북이 다섯 팀밖에 못 이겼다는 거는 확실히 심각하긴 하네요. 예, 플래시백 보시면 예, 올 시즌 시즌 첫 대결이 이월 십사일이죠. 에이씨엘 십육 강 이제 추춘제로 되면서 내년에도 이런 그림이 아쉽게도 발생하진 않지만 전북 이때까지만 해도 나쁘지 않았습니까? 어, 어떻게 보면 포항이랑 이제, 어, 마지막 경기를 이제 국내에서 펼치는 마지막 경기를 에프에이컵 결승전에서 했는데 포항이 우승컵을 차지했는데 그 복수를 올 시즌 첫 대결에서 갚아줍니다. 에르난데스 안현범 선수의 이제 연속골로 작년 에프에이컵 결승의 복수로 시원하게 시즌을 시작한 전북. 지금 선수들 다 웃고 있는데 이수빈, 홍정호, 뭐 송민규, 티아고, 이영재, 박진섭, 이때까지만 해도 분위기 나쁘지 않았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 아, 대전의 아들님 반갑습니다. 포항 이겨라. 김민규님 전북 이겨라. 박태하 감독도 김기동 감독처럼 전술가형인가? 예, 전술가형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연변부덕 감독도 했었고요. 이제 티에스지 기술위원장도 했었고, 먼발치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포항이 이제 중간까지 일 위를 마크하던 시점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만 해도 이제 포항이 이제 염원하던 K리그 원 우승컵을 올해는 차지할 것이다 라고 했지만 어쨌든 아직도 그것은 유효합니다. 사 위이긴 하지만은 승점 일 위, 이 위, 삼 위 승점 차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미정님 반갑습니다. 티아고 퇴장 가자. 예, 여러분들 자꾸 퇴장 퇴장 하시는데 그러지 말고 실력으로 이겨라. 한 명 빠진다고 이거? 아, 물론 한 명 빠지면은 경기가 확 기우는 모습은 있지만 여러분 퇴장 그거 안 좋습니다. 선수들 동반자적 의식을 가져야지. 선수들 다치고 그러면 안 좋잖아. 그죠? 그리고 십일 라운드에서는 이제 무승부 거두기 전인데 이제 포항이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극장골의 승리였습니다. 포항은 선두로, 전북은 꼴찌로. 야, 이게 극명하게 두 팀의 운명을 가르던 그 한판 승부. 포항이 이제 꼭대기, 전북이 최하위로 이제 갈린 경기였는데 이제 벌써 올 시즌 다섯 번째 경기란 말이에요. 어, 성적으로 보면은 일 승 이 무 일 패로 팽팽하지만 성적은 극과 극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이 다섯 번째 대결이고 올 시즌 마지막 대결이 될 수 있는 게 이제 포항이 이제 하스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전북이 전승을 해서 이제 상스로 가지 않는 이상은 두 팀은 <clears throat> 이번 경기 이후에는 만나긴 힘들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어쨌든 한 번씩 홈에서 웃었다 라는 점을 기억하고 이번 대결 들어가야 됩니다.
네, 여름 이적 시장을 보시면은 전북은 지금 위기 상황 속에서도 역시 생존을 위해서 좋은 선수들을 긁어 모았습니다. 일단 김진규 선수는 전역을 했고, 아, 수원에프씨의 킹 이승우 선수를 이렇게 데려온 거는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진짜 어떻게 보면 국내 선수 최고 대우로 이승우의 자존심을 살려주면서 K리그 최고의 스타를 이렇게 데려올 수 있고, 이태석 선수를 이제 서울에서 데려왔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서울 감독이 이제 김기동 감독님이었는데, 아이러니컬하게 이제 그 선수는 이제 서울의 레전드가 아닌 이제 포항의 레전드가 되기 위해서 영일만으로 왔습니다. 한국영 선수는 이제 강원에서 왔죠. 어, 한국영 선수는 이제 강원의 리빙 레전드 선수인데 어떻게 보면은 현실을 조금 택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서민우 선수가 이제 시즌 초에 이제 김천으로 입대하면서 이제 미드필더 라인이 어떻게 될 것인가 했는데, 이제 김강국하고 김희석인가요? 예, 그 두 선수가 너무 잘해줘서, 그리고 근데 이제 김동현의 전역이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한국영 선수는 좀 더 많이 뛸 수 있는 팀을 찾았고, 전북이 손을 내밀었고, 위기의 전북을 구하기 위해 전북으로 왔습니다. 안드리고 선수는 이제 K리그 투 안양에서 정말 좋은 활약으로 buyout을 지르면서 이제 중국 클럽으로 갔는데, 이제 임대로 전북에 왔습니다. 좋은 네임드가 있는 선수고, 이제 기술도 좋고, 이제 어떻게 보면 공격적인 부분에서 전북에게 창의성을 불러넣을 수 있는 선수로 기대를 모으고 있기 때문에 안드리고가 어쨌든 임대로 왔습니다. 임대 활약 여부에 따라서 완전 이적이 될지 어쩔지는 전북의 성적과도 직결돼 있고, 민상기 선수는 이제 수원 삼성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안재준 선수는 부천에서 왔는데, 어떻게 보면 포항이, 어, 외국인 선수를 포함해서 그렇게 굵직한 영입이 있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즉시 전력감으로 이태석, 민상기, 안재준 좋은 카드를 데려왔습니다. 하지만 따지고 보면은 전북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스쿼드 파워는 앞서는 부분이 어쨌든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으로 저는 보여지고요. 포항은 제카가 잘해주었는데, 예, 제카가 너무 잘했기 때문에 조르지가 그렇게 욕을 처먹는 겁니다. 예, 리그 주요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예, 이 일 더 쉬었습니다. 어, 전북은 금요일날 경기, 포항은 일요일날 경기. 포항이 패스 성공률 높고 태클 성공률 높고 지상 경합은 전북이 높고 공중볼 경합 포항이 높고 클린, 클린시트 포항이 일곱 번, 전북이 세 번. 엑스지 값도 포항이 다섯 골에서 여섯 골 이득 봤으면 전북은 두 골에서 세 골 이득을 봤습니다. 그리고 티아고 선수가 개인 엑스지 값이 전북에서 가장 높은 선수, 스물네 경기 삼십팔 슈팅 여섯 골. 그리고 이호재 선수, 야, 이호재 선수 올 시즌 커리어 하이 찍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스물여섯 경기 삼십일 슈팅 여섯 골로 캐논 슈터 이기영 아들의 명성을 이제 K리그에서도 본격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 예, 어쨌든 저 뭐 엑스지 값 이번에 어, 키 플레이어로 이 두 선수를 뽑진 않았지만 이 두 선수의 발에서 어쨌든 이번 승부가 결정이 나겠죠.
포항은 영원히 강하다. 전북이 더 강함. 포항 스틸러스 승리 위해 전북이 무조건 이김. 야, 이거 진짜 이래야지 스포츠 아닙니까? 예, 정말 진짜 재밌는 경기 이번 주 주말 더위를 날려버린 그런 멋진 명승부 기대하겠습니다. 공격 포인트 탑쓰리를 보시면 송민규가 열한 개, 문선민이 일곱 개. 그럼 일 위는 누굴까요? 이 선수죠. 이승우 선수. 물론 이승우 선수는 수원에프씨에서 활약이었지만 어쨌든 두 자릿수 골을 찍으면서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를 계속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북의 부름은 어떻게 보면 당연했다. 최고대우로 온 건 당연하다. 지난 경기에서는 부상이 아니라 부상 예방 차원에서 빨리 뺀 거고, 이승우 선수 이번 경기 저는 교체로 나와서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수원에프씨가 아리안을 영입한 이유가 뭘까요? 뭐 어떻게 보면 아리안이 자국에서는 잘 나가겠죠? 스타인데 K리그 그렇게 만만한 리그 아닙니다. 뭐 솔직히 아스나위 정도를 빼더라도 아스나위도 이 부였고, 이렇게 이름값으로 뭐 게임하듯이 뭐 아리안이 동남아에서 잘한다 해서 넣는 게 아니에요. 뭐 그렇기 때문에 수-, 김은중 감독이 수원에프씨에서 현재 좋은 성적도 거두고 있고 만만한 리그가 아닙니다. 준비된 선수가 아니면 예, 나올 수 없는 게 K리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아리안 선수의 모습을 조금 보고 싶긴 해요. 아리안 선수가 수원에프씨에서 좀 더 힘내주길 바라고요. 어, 포항은 정재희 선수가 열두 개, 홍윤상 일곱 개, 야, 이호재가 야, 열다섯 개로 딱 버티고 있습니다. 어쨌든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포항이 조금 더 수치상에서 앞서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어쨌든 이 선수들 이번 경기에 뭐 이변이 없는 한 다 나올 수 있고, 다만 포항은 이제 주중에 코리아컵 사 강전을 이제 제주 원정으로 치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원화를 할지 아니면 몰빵을 할지 어떻게 할지는 지켜봐야 되는데 두 경기 다 놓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박태하 감독의 지혜가 필요하다. 네, 어, 어떻게 보면 K리그 주요 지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우 열 골, 송민규 여섯 골, 패스 성공률은 김진규 선수가 구십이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고, 전북에서 가장 많이 뛴 선수는 이수빈, 이수빈 그 또한 포항 출신 천팔백육십구 분을 뛰었고, 김준홍 골키퍼가 열 번의 클린시트인데 이제 전북에서 했다기보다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김천에서 이제 스텝업을 하고 온 겁니다. 어쨌든 든든한 겁니다. 뭐 이승우의 열 골, 김준홍의 열 번의 클린시트가 전북의 직접적인 그런 수치는 아니지만 엄연히 말하면 일 부 리그에서 스탯이기 때문에 팀으로서 자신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여기서 나타난다.
예, 그리고 포항은 이호재 아홉 골, 예, 아까 열 골이라고 한 건 에프에이컵에서 한 골을 넣은 거고 이건 K리그 기록만 보는 겁니다. 이호재 오 도움, 그리고 민상기 선수가 구십육 점 사 퍼센트의 패스 성공률, 그리고 황인재 골키퍼가 이천육백이십구 분으로 계속해서 예, 꾸준하게 경기 나오고 있고, 일곱 번의 클린시트 황인재, 그리고 글로벌 클럽 랭킹은 포항 이백삼십삼 위, 전북이 오백오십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포항 스틸러스 김명준 다섯 골. 김명준 선수는 주전급 선수는 아니지 않나요? 전북 송민규 다섯 골로, 진짜 전북이 송민규 선수가 다섯 골을 포항에 넣는다? 진짜 갤 터집니다. 진짜 그거는 장담해. 솔직히 멀티골 넣어도 터질걸요? 다섯 골이라, 예, 지켜봐야 되고. <clears throat> 예, 저는 키플레이어로, 어, 전북의 한국영, 그리고 포항의 백성동, 이제 런던 올림픽 멤버 아닙니까? 이제 세월, 이제 파리 올림픽이 끝나는데, 한국영 선수 올 시즌 많이 뛰지는 못했습니다. 열네 경기 팔백칠십사 분, 강원에서도 그랬고, 전북도 스타 군단이니까 어쨌든 나오기는 어렵지만, 저는 위기의 상황에서, 어, 전북을 구하기 위해 왔다. 그런 부분에서 한국영 선수의 활약을 지켜봐야 되는데, 예, 한국영 선수가 지금 위기의 전북, 어쨌든 한국영 선수는 국내 국제대회 가릴 거 없이 경험이 많은 선수 아닙니까? 실력도 있는 선수고. 근데 한국영 선수가 어쨌든, 어, 최근에는 좀 크고 작은 부상에 빠지면서 컨디션 이제, 어, 조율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게 조금 경기력에서 아쉬운 부분으로 나타나긴 하지만, 한국영 선수급의 프로 레벨이라면은 어쨌든 자신의 모습을 예, 보여주지 않을까. 그게 이번 경기가 될 수도 있고요. A매치 사십일 경기로 이제 영광의 이제 국가대표 세월을 함께했던 한국영 선수고요. 그리고 포항을 상대로는 열다섯 경기 삼 승 육 무 육 패 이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뭐 그렇게 좋은 성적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포항을 상대로도 이제 공격 포인트를 낼 줄 아는 선수. 이런 여러 가지 경험에서 지금 흔들리고 있는, 어, 전북을 구할 역임자로 한국영 선수를 저는 찍어보았고요. 포항 스틸러스 이승환 골키퍼 선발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황인재 선수가 너무 잘하고 있죠. 어, 그 골키퍼 잘한다는 강현무 선수도 떠난 마당에, 백성동 선수 포항의 십 번입니다. 스물여섯 경기 천사백사십삼 분 동안 두 골을 넣었고요. A매치 한 경기를 뛴 적이 있습니다. 국가대표 레벨, 그리고 런던 올림픽 세대. 그리고 전북을 상대로 꽤 괜찮았습니다. 사 승 일 무로 무패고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프트윙, 센터포워드도 뛸 수 있는 선수고, 이 선수 뭐 발재간도 좋고 테크니션 유형의 선수인데, 백성동 선수는 피지컬이 좋은 선수를 이제 전담 마크 시키면은 그런 부분에서 조금 휘청휘청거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두 선수 다 완벽한 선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경험이 있고 이제 수비에서 공격에서 자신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키플레이어로 뽑아봤고, 한국영 선수는 꾸준히 잘 나오다가 지난 경기는 벤치, 그리고 백성동 선수는 다섯 경기 기준 첫 경기에서는 벤치였지만 꾸준히 경기에 나오고 있는 모습조차 최근 두 선수의 위상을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예, 한국영 선수는 검증된 베테랑, 위기의 전북을 구해줘야 합니다. 백성동 선수는 돌파, 침투, 연계, 포항에 다기는 공격 카드죠. 전북 찢어 발겨야 됩니다. 전북이 이기자, 전북이 이기지, 전북 이기자, 에르 나오자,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나온다면은 포항이 좀 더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다. 예, 일단은 한국영 선수는 역시 활동량이 좋은 유형의 선수고 수비적인 역할이 좀 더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수비 지역의 heatmap이 많이 찍혔고, 백성동 선수는 이제 어떻게 보면 올 시즌 백성동 선수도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컨디션이 완전 풀핏은 아니지만 그래서 교체로 많이 나왔고, 어떻게 보면 활동량이 조금 미비했지만 이렇게 코너 플래그에서도 이렇게 찍힌 거 보면 확실히 기술적인 유형은 백성동이 좋은 선수라는 거를 이 부분에서 여실히 보여지고 있는 부분. 그래도 백성동 선수 번뜩이고 드리블이 정말 좋거든요. 이 선수랑 일 대일 하면은 상대 선수 쉽지 않아요. 누가 이기게 될지 뭐 두 선수 중 한 명만 웃게 되겠죠. 무승부를 하지 않는다면 말이죠. 예, 마지막 지난 맞대결 일 대일로 무승부를 거뒀을 때 이제 맞대결 스쿼드를 보시면 이제 어떻게 보면 정민기 선수는 이제 수원에프씨로 가고 한국영 선수 이때 있었네요. 이제 첫 대결은 아니란 거고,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이때도 김두현, 김두현 감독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감독으로서 포항을 또 만나고 있는 부분에서 이번에는 승리를 가져올 수 있을지 봐야 되고, 정태욱 선수는 이제 웨스턴 시드니로 떠났죠. 시드, 어, 호주로 갔습니다. 에르난데스가 이제 복귀가 반가운데, 근데 저는 이런 부분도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눈치채셨겠지만 박재용 대 이제 안재준, 그리고 두 팀, 두 선수 다 이제, 어, 안양과 부천에서 이 영플레이어 상을 놓고 이제 격돌할 정도로 라이벌이었는데 이제 두 팀의 소속팀으로 이제 나왔거든요. 어, 박재용 선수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고, 안재준 선수는 이제야 조금씩 나오고 있는 모습. 그 두 선수가 이제 일부 리그에서 이제 맞는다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봐야 되고, 포항 스쿼드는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 뭐 변화가 크게 없다고 보는 거는 이제 기존 선수들 베스트 일레븐 체계가 조금 확고한 팀이 포항이지 않나 싶고요. 예. <clears throat> 지난 경기 베스트 일레븐을 보시면 어, 저는 이게 좀 눈에 띄어요. 김준홍 골키퍼가 이제 유이십이 카드로 선발로 하면서 골문을 지켰습니다. 결과로 패배를 했는데 김두현 감독이 김정훈 골키퍼가 아닌 정민기 골키퍼는 이제 떠나고 김준홍 골키퍼에게 이제 장갑을 맡긴 건 김천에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믿음을 갖고 유이십이 카드기도 하겠다 했는데, 뭐 결과가 아쉬웠지만 김준홍 선수가 계속해서 골키퍼 장갑을 낄 가능성은 높아 보이고, 예, 에르난데스가 돌아왔습니다. 이 점이 전북이 좋은 거고, 이승우, 안드리고, 아, 너무 좋아요. 특히 연제운 선수는 김두현 감독이 그토록 원했던 선수입니다. 선수 두 명을 내주고 데려올 정도로 연제운 선수가 어쨌든 이 경기에서는 조금 아쉬웠지만 어떻게 보면 전북 데뷔전이기도 했고, 김태훈 선수도 데려왔습니다. 전북이 정말 살아남기 위해서 좋은 선수들을 이렇게 막 데려왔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집중해서 위기 상황에서 플레이를 해준다면은 전북은 어쨌든 강등, 다이렉트 강등, 강등을 뭐 살아남는다 이런 것까지는 얘기 못했지만 다이렉트 강등을 일단 피하지 않을까 싶고요. 예, 그리고 포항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베스트 일레븐에 큰 변화는 없지만 이태석 선수가 예, 이제 친정팀을 상대로 선발 추천했고 유이십이 카드라는 메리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포항의 문제점이라기보다는 포항의 고민은 이제 어떻게 보면 수비, 박찬용 선수가 이제 입대를 했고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전민광, 민상기 선수가 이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렇게, 어, 센터백 주축. 근데 센터백이 이렇게 갑자기 이제 합을 맞추면 분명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이 지금의 이 연패와 직결됐다고 해도 저는 분명히 그 이유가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어, 겨울 동계 이적에서 뭐 이제 전반기 이제 합을 이루는 게 아니라 이제 주축 센터백들이 다 나간 상황에 이제, 이제 새 선수들이 그 자리를 메꿔야 되는 상황이 쉽지는 않아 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수비는 조직력 아닙니까? 어쨌든 포항의 중앙 수비는 분명히 헐거워졌다. 이 점을 전북이 파고들어야 되고, 포항이 그 점만 빼면은 여러 포지션에서 경쟁력 있는 선수들이 많으니 그 점을 좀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양팀 예상 포메이션 이렇게 예상합니다. 뭐 전북은 총력전 빠꾸 없이 진짜 다 파고들어서 어, 전북은 포항을 이기기 위해서 이제 승점 육 점 같은 삼 점을 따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 포항은 좀 변수가 있어요. 포항은 다음 주 주중 코리아컵 사 강입니다. 사 강, 사 강 정도면은, 그리고 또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이 홈경, 어, 또 두 번의 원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또 제주 원정 까다롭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총력전을 하기에는 좀 더 어려울 겁니다. 총력전을 하고 또 다음 주 경기 총력전을 하면 또 주말 경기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런 부분에서 뭐 스쿼드 베스트 일레븐을 고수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여름 덥고 습한 날씨에서는 백 퍼센트 일 군을 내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수들을 일부 로테이션을 가동하고 이제 전주성 원정에 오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래도 뭐 로테이션을 하든 안 하든 지금 스쿼드는 강하다는 거, 라는 거는 분명하다. 예, 관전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전 포인트는 아, 네, 전북은 이번 경기 패배를 거두고 서울이 승리를 거두면 파이널 B가 확정됩니다. 역사상 파이널 B 처음이거든요. 전북은 항상 파이널 A에 있던 팀인데 어쩌다 이렇게 됐습니까? 만약에 패배를 거둔다면은 치명타입니다. 파이널 B로 확정이 되는 거고, 만약에 전, 포항이 진다? 포항은 또 삼 연패예요. 근데 지고 나서 코리아컵 사 강도 해야 된다? 아, 정말 믿기지 않거든요. 어쨌든 최악입니다. 두 팀 다 패배를 거두면 파이널 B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삼 연패 늪으로 빠져서 순위는 더욱더 밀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팀 다 이번 경기 우승이, 아, 승리가 필요한 이유고요. 예, 송민규 대 홍윤상 선수. 어떻게 보면 송민규 선수 이제는 뭐, 뭐 옛날까지 들쳐야 될 이야기지만, 이제 포항의 아이콘 아니었습니까? 한때는 이제 충격적인 이적도 있었고, 어쨌든 이제 전북에는 에이스로서 자리매김하고 있고, 어, 이제 친정팀을 상대로도 이제 뭐 덤덤할 겁니다. 뭐 자기가 활약을 어떻게 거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이제 포항에 홍박사가 있죠. 홍박사 홍윤상 선수 정말 잘 데려왔습니다. 이제 송민규가 포항 팬들은 생각 안 날 정도로 홍윤상 선수가 홍홍홍 하면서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두 선수 다 이제 플레이 스타일도 유사하다, 뭐 포지션이 유사하다고 보면은 이 두 선수 윙어의 대결에서 이번 대결이 어떻게 흥미롭게 스피디하게 진행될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 아, 저는 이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김태현, 이태석 선수 이제 여름 이적 시장에 풀백으로 이제 팀에 이제 입단한 선수인데, 김태현 선수는 이제 전남 드래곤즈 출신이고 이제 김천상무에서 이제 국방의 의무를 마치고 저는 전남에 남을 줄 알았는데 전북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뭐 선수의 가치를 인정받은 거고 step up 기량이 올랐기 때문에 김태현 선수 정말 좋은 풀백 자원이거든요. 어, 전남에 이제 몇 안 되는 에프에이컵 우승 멤버기도 하고, 이태석 선수는 이을용 선수의 아들이고, 이제 포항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신광훈, 완델손 선수를 계속해서 풀백으로 기용하지 않습니까? 물론 전민광 선수를 풀백으로 기용할 수도 있지만 지금 센터백 자리가 지금 여의치 않다 보니까 전민광을 쓴다면 이태석 선수는 이제 좌우 풀백 다 볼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확실하기 때문에, 물론 김태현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이 두 선수의 대결에서 이제 측면을 헐겁게 내주지 않는 두 선수의 경험과 수비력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송민규가 이태석 뚫어야 되는 거고 김태현이 홍윤상 막아야 되는 거죠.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어집니다. 이 관전 포인트를 한번 지켜보면 이번 경기의 승자를 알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자, 승부 예측의 시간이 왔습니다. 승부 예측의 시간. 여러분들 오늘 뭐 전북, 포항 누가 이길 거라고 예상을 하십니까? 뭐 무승부는, 저도 무승부는 아닙니다. 무승부는 없을 거예요. 저는 이 경기 무조건 승패가 갈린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 승부 예측은 제 승부 예측이고, 저는 전북과 포항의 승부 예측 이렇게 예상했습니다. 전북 승리. 왜? 전북이 포항을 잡아내고 저는 기사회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포항은 다음 주 코리아컵 사 강도 준비해야 되는데 그게 또 원정이고, 이런 심리적 부담감이 전북이 잘 공략을 해서 김두현 감독이 포항을 상대로 승리를 얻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전북현대 승리입니다. 예.
파워축구.